당근을 썰어주자. 썰어주면서 그냥 큰 게 썰는 게 좋아요. 정말 단맛을 배가시키는 장점이 있다는 거. 제가 평소에 <clears throat> 그 닭발, 족발 뭐 이런 거는 싫었지만 웬만하면 집에서 해먹는 편이에요. 제 인스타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리해서 소리 많이 요리죠. 네, 피자가 나오려면 요리를 해서 저는 먹습니다. 이쁘게 요리를 해서 먹습니다. 난 소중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laughs> 너무 맛있어. 라면 나중에 정말 이 라면 굳이 안 쓰고 와서 있을 때 다 써주는 게 맞다고. 이거 이제 라면 절대 안 쓰고 제가 경험을 해본 결과 썰 때 썰어주자. 상관이. 제가 이제 양파를 아무 섞다가 다 섞어버렸죠. 우리 요리도 시간 나야 하는데 한번 꽂히면 계속 하는 거죠. 강아지 우수와 룰을 만나기 전에 집에서 파티를 좀 자주 했죠. 와인 파티, 뭐 기억 파티 이런 외로움을 많이 타는 편이라 친구들하고 집에 모여서 그런 일이 많았죠. 활동할 때 말고. 그래서 시간이 오래되지 않아요. 활동할 때는 사실 별 여유가 없고 이렇게 해라 잘 잡거라. 뭐야 뭐야. 아주 편하게 하죠. 또 화장지 뭐 만들어 만든 거예요. 짠! 기름지. 아, 어머! 활용량 청양. 아, 인스타 잘했어요. 청양고추랑 또 이 통닭에 이런 청양고추. 아, 저 매운 거 좋아하는 저는 또 매운맛이 매운맛이 있습니다. 한국에. 그리고 네 개, 이렇게 썰 때 썰 이렇게. 그냥 목에 한번 이렇게 빼놓고 한번 월계수잎을 넣고 끓여줍니다. 구워도 되거든요. 네, 구워도 그 맛이 나쁘지 않은데 한번 삶아서 비린 맛을 살짝 없애주는 게 좋겠죠? 저만의 또 그릇은 요겁니다. 곱창 그릇인데 여기다가 할 거예요. 기다려주세요. 끓으면 월계수야. 나의 월계수 어디였니?
나의 월계수야. 어디? 아, 월계수를 넣어주시고요. 닭을 넣어드립니다. 배고파요. 한번 삶아준 거죠, 이렇게. 약간 엄마들 옛날에 행주 삶는 느낌 나긴 하죠. 바로 물을 300g 넣고, 예, 진라면을 넣고, 예, 매실 넣고, 가스도 넣고, 굴소스 조금, 그리고 다시마를 한 숟갈 넣고, 계란 넣어야 올려, 올려, 몇시 더 하나? 아, 정말 그래서 여러분, 이거 진짜 잘 맞는데요. 오, 괜찮은데? 이거 지금 너무 많나? 이거 잘 맞는데? 좀 뺄까? 맞지? 맞지? 그래서 그래서 진짜 활이 너무 맛있어. 와. 어, 활이 너무 맛있다. 어, 와. 활이 그렇네. 아, 그래서 자네. 아, 안 나왔나? 잠깐만. 그래서 자고 올라가. 아, 어떡하지? 엄마 도와줬어. 그럼 난리 것 같아. 아, 오랜만에 이래. 올라오면 해보랬더니 안 되나? 지금 내 얼굴이 안 잡히고 있는데 제 얼굴이 정말 울고 싶더라고요. 아, 저 왜 이러지? 잘했는데. 아, 저 시금치랑 새우 들어가지 않았는데. 껍질을. 아, 그래서 바꿔야 되나? 이거 해볼까? 좀 먹어볼까? 약간. 아, 답답해. 어떻게 해야 돼? 이게 뭐야? 아, 여기가 아파.
아, 이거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아니 다리가 이만한데 공이 이만한 거야. 진짜 할인 할인 해명하시오. 다리 이만한데 공이 이거 이거요. 다리가 이만한데 얘 왜 이러냐고. 아니 다리 이만한데 공이 이만한 이거 실화야? 원래 이런 건가? 내가 너무 모르는 건가? <laughs> 원래 이런 거냐고요. 왜 이래? 내 요알못이라서 그런 거야. 아, 춤이나 노래나 다 똑같다. 진짜 춤을 놓으면 요리도 진짜 너무 오래 나와. 다이어트 요리만 하다 보니까 이건 진짜 맵지 음식을 진짜 오랜만에 했단 말이에요. 맨날 풀떼기만 먹고 고기만 먹고 진짜 그런 요리만 하다가 진짜 이런 찜닭 같은 이런 찜닭을 했더니 아, 너무 오랜만에 우리 방 요리를 해보려고 했더니 초대 못하네. 아, 이건 진짜 몇십 명인데. 자, 얼추 색깔 나왔음. 이제 당면을 넣겠습니다. 짜잔. 짠. 야, 진짜 색깔은 너무 먹음직스러운데, 그죠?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뭔가? 응? 맛있는데? 뭐지? 나의 정성인가? 정성에 감사한 건가? 어, 맛있는데? 야, 아니 거짓말하고 좀 맛있어요. 진짜 우리가 왜 그 먹는 그 진짜 그 찜닭 맛, 간장의 그 찜닭 맛인데? 당면 좀 먹어봐. 완전 찜닭 맛인데? 대박이야. 어, 괜찮은데? 뭐야, 뭐야. 괜찮으니? 어? 이거 괜찮니요? 내가 약간 그 모든 소스 배합을 제가 <laughs> 모든 소스 배합을 제 머리 어, 모든 소스 배합을 약간 좀 눈대중으로 하는 게 있어요. 그런 어떻게 보면 센스다. 요리도 센스다. 그렇게 생각해서 칼같이 그 배합을 맞춘다 한들 센스 없으면 맛이 안 나더라고요. 이게 엄마한테 배운 걸 수도 있는데. 네. 그런 거 있잖아요. 왜. 요렇게 요렇게 하면 제가 요리를 어떻게 배우냐면 대충 봐요. 요리 프로를 보든지 요리를 보면 그렇게 그렇게 그러니까 어느 배합이 맞겠다라고 살짝 보면 어? 그래? 요런 요런 조합이 어울리는구나 라는 걸 알면 그 다음에는 그런 그 배합만 알면 그 다음에 제가 그냥 해보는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도전하는 거예요. 실패 연속이니까. 제가 촉이 좋은 것 같아요. 요리도 촉인가? 약간 어떻게 보면 간이 세다 싶으면 물을 넣고 쓰다 싶으면 설탕을 넣고 이런 간략적인 감각? 베이스만 좀 탄탄하면 어떤 거에도 좀 지금 조금 매콤한 맛이 조금 덜하니 그 매콤한 맛을 조금 더 살릴 수 있는 것만 조금 더 넣으면 괜찮지 않을까. 조금 완성을 시켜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뿅! 어, 배합이 잘 맞았습니다. 너무 또 매우면 못 먹으니까 살짝 그 맵짠에 조화가 잘 맞았으면 좋겠네요. 얘네가 또 장점이 어떻게 잘 어울리는 장점이 있더라고요. 또 많이 짜다 싶을 때는 내가 식단으로 준비하고 있어요. 기다려주세요.
짜잔! 이번엔 시금치입니다. 완전 시금치로 그 짠맛을 좀 중화를 시키려고 하거든요. 아주 푸짐한 찜닭이 되겠죠. 그래서 아까 처음에 물기를 좀 집어넣은 거예요. 짠맛을 좀 머금을 수 있게 시금치를 넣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처음에 저는 그 닭을 그냥 살짝 데치는 기준이 아니라 삶았어요. 푹 삶았죠. 근데 퍽퍽하지 않게. 끝맛이 싹 매운 게 보면서 너무 맛있네요. 와, 좋은데요? 좋다. 싹 넣어줘. 한쪽으로 또 여러분 세팅을 완성.